안녕하십니까? 대성티비와 함께하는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의학박사 최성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십 년이면 강산도 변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언제부터 사용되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조금은 과장된 것 같기도 합니다. 요즘 도시 아파트 재건축을 기다리려면 최소 이십오 년, 삼십 년인데 옛날에는 지금보다 세상이 더 빨리 변했다는 것이 이해가 잘 안 갑니다. 십 년 정도의 시간이면 강과 산도 변하는데 사람의 마음은 오죽하겠느냐는 말을 하고 싶었던 것이겠죠. 특히 이제 최근에 가장 크게 급변한 분야들을 살펴보자면 그것은 여러분도 잘 알아, 잘 아시듯이 인터넷의 보급과 스마트폰의 보급 때문일 것이라고 봐야 할 것입니다. 자, 딴소리 같지만 유명한 프랑스 출신의 예언가가 있어요. 예언가 노스트라다무스라고 다 아시죠? 노스트라다무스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노스트라다무스는 서기 천오백오십오 년에 유명한 예언집을 썼습니다. 그가 예언하길 오백 년 뒤에는 거의 모든 사람들이, 어, 정신병에 걸릴 것이라는 얘기도 한 것 같습니다. 왜냐? 세계 곳곳에서 번화한 길거리를 이제 돌아다니는 사람들 중에서 혼잣말로 중얼중얼거리거나 큰 소리로 누구와 막 대화하듯이 떠들고 다니는 사람들이 많아질 것이라고 했어요. 어, 그러니까 옛날 분이 봤을 때는 모두들 환청이 들어가지고 혼자, 혼잣말에 시달리게 된 것일까? 어, 진짜로 요즘 길 가다 보면 혼자 길 가면서도 마치 대화를 하듯이 막 떠들고 다니는 사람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전부 정신병 환자라고 보아야 할까요? 아니면 스마트폰으로 통화 중인 사람들이 옛날 사람 눈에는 그렇게 보였을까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이 무너진 세대차의 질서, 세대차도 염두에 두어야 하는데요. 세대차는 통상 이십 년씩으로 봅니다. 스무 살이면 자녀, 애를 낳아야 되고 마흔 살, 사십 살이 되면 손주를 본다는 이야기인데 요즘 영 달라져서 이러한 세대 차이가 엉망이 되었죠. 과거하고는 다르게 이제 현대인의 정신병은 더욱 복잡해지고 변화의 속도가 무척 빨라진 지금의 세상 때문에 생긴 것입니다. 옛날에는 말이죠, 하루 온종일 벌어진 사건들을 종이 한 장에 적으려고 그래도 한 일이 없어서 다 넣을 수가 없었는데 요즘은 이게 택도 없습니다. 너무 정보가 많아요. 그 많은 정보를 다 소화시킬 수도 없고 그렇다고 또 무시할 수만도 없고, 눈 감고 귀 닫고 살자니까 남들한테 이제 뒤처지게 되고 모든 것을 내 머릿속에 담아두려니까 머리가 터질 듯 복잡해지고 깨질 듯이 골치가 아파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는요, 사람의 마음과 정신에도 영향을 주지만 우리 몸에도 영향을 주어서 빨리 지치게 만들고 가지고 있던 면역력을 저하시킵니다. 그래서 감기 같은 병도 자주 걸리게 되고요. 옛날 분들은 스트레스를 잘 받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은 옛날에는 스트레스란 <laughs> 말을 쓰지 않았기 때문이죠. 열받은 걸까요? 두 번째 나타나는 증상은 스트레스에 이어서 불안, 불안 증상이고, 세 번째는 잠을 못 자는 불면, 불면 증상입니다. 이제 이제 네 번째는 뭐냐? 이런 스트레스, 불안, 불면이 누적되어 생기는 우울증입니다. 온갖 스트레스에 시달리다 보면 불안해지게 되고요. 하루를 끝내고 불 끄고 자려고 누우면 오늘 걱정, 내일 걱정, 무슨 걱정이 그리도 많은지 잠이 오지 않습니다. 잠을 제대로 못 자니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몸과 마음이 모두 지치게 되고 입맛도 떨어지게 되고 의욕도 떨어지게 되고 에너지가 고갈되어서 삶의 의지가 약해집니다. 면역이 계속 떨어져서 결국 마음은 우울해지고 몸은 수척해집니다. 오래 지속되면 성격까지 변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자신에게 정신병이 생겼는지 아닌지, 또 자신이 정신병자인지 아닌지를 어떻게 판단하죠? 배가 아프거나 머리가 아프고 팔다리가 부러지면 병원을 찾아가지만 정신이 이상해지면 신기하게도 병원 찾아가기를 싫어합니다. 특히 정신병은 말이죠. 이렇듯 정신병은 다른 병들과 차이가 있습니다. 나한테 정신병이 있는지 없는지를 자기가 증상을 느껴서 판단하고 병 고치러 병원을 찾아오시는 분들도 간혹 계시지만, 내가 정신병인지 아닌지는 내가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가족도 아니에요. 남들이 판단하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가령 의사니까 남이죠. 자기 스스로를 정신병이 있다고 깨닫고 스스로 병원을 찾아올 정도라면 그 사람은 정신병이 아니라고도 할 정도입니다. 때로는 병이 없는데도 또 인터넷에서 열심히 공부하시고 배워서 환자인 척 찾아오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러나 저 같은 베테랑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들은 한번 보면 딱 알아챕니다. 아파야 먹고 사는 사람들도 많은 모양이에요. 이상한 사람들이라고요? 아닙니다. 아파야 먹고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도 어렸을 때 학교 가기 싫으면 머리 아프다, 배 아프다 부모님께 핑계대고, 군대 다녀오신 분들도 아프다는 요령, 꾀병 많이 부리셨으면서 뭘 그러십니까? <laughs> 전통적 유교적 풍습에서 벗어났고 삼 세대가 같이 살던 대가족 제도에서 핵가족 시대, 심지어는 홀로 사는 초핵가족 시대가 도달하다 보니 예전엔 가장이 되었던 스무 살, 서른 살, 사십 대가 훌쩍 넘어서도 과거 기준으로 보면은 정상적인 가정을 이루고 살지 못하게 되면서 인간의 천륜, 즉 하늘과의 관계 또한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즘에 잘 살펴보니까 우리나라에서 가장 취약한 계층이 노인이냐 어린이냐, 연령대를 제가 봤어요. 그때 보니까 이십 대 이하, 오십 대 이상 아니에요. 삼십 대하고 사십 대들이 제일 아픈 것 같습니다. 어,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요, 십 대 후반에 사춘기를 질풍노도의 시대라고 하여서 가장 어려운 시대라고 했는데 요즘은 삼, 사십 대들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기회가 되면 왜 삼, 사십 대가 가장 정신병에 취약한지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들께 유익하고 도움이 될 만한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만약 알고 싶거나 궁금하신 내용이 있다면 영상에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잊지 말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